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라임코인. 라임코인은 기존 거래소에서만 거래되던 방식과 달리 비즈니스에서 사용 가능한 실물 비즈니스 코인입니다. 라임코인이 처음 사용될 connected car 시장은 자동차 브랜드, 통신사, 기타 서비스 공급자, 콘텐츠 제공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실제 비즈니스 시장입니다. 매년 15% 이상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이 시장은 미래지향적인 실제 비즈니스 모델로서 아직까지 승자도 패자도 결정되지 않은 몇 안 되는 블루오션입니다. 총 시장 규모는 2019년까지 1,320억 달러 성장이 예상되는 시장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connected car 서비스 마켓에서 고객 확보의 우위를 점하고 서비스 제공 시에 얻어지는 빅데이터와 AI를 결합하여 데이터 재생산과 판매를 통해 이용자와 데이터 제공자에게 수익의 일부를 보상할 수 있는 코인 economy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라임코인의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라임코인은 성장하는 비즈니스 모델이 더욱 빠르고 강력하게 사용자를 확장시킬 수 있도록 보다 강력한 payment 기능과 보상 시스템을 탑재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용자 환경을 구축하게 됨으로써 connected car 관련 사업자들은 라임코인 비즈니스 생태계에 자연스럽게 유입이 될 것입니다. 라임코인은 라임카 플랫폼으로 connected car 시장의 강력한 플레이어가 될 것이며 이를 통하여 빅데이터 기반의 다양한 사업, 유통사업, payment 사업, 컨텐츠 사업 등의 분야로 라임코인 생태계를 확장시켜 나갈 것입니다. Connected car 산업의 빅데이터와 AI 기반의 라임코인은 초기 투자자 여러분의 투자 가치를 상승시키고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을 탑재하여 새로운 코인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